위하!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신의 지하실 God's Basement 파트 삼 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제임스 주인공이 어, 할머니를 방치하고 감금해서 어, 사후세계에 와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난 것 같아요. 거의 이제 막바지 다 왔습니다. 아마 이번 파트가 엔딩이 될 것 같아요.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오, 쪽지들이 많이 있는데? 빈 박스들이 있고 박스 거의 뭐 빈방인데요? 뭔가 영어로 써있는데? 어, 된다. 어머니의 전화를 제때 받지 못해서 죄송해요. 어머니 잘못은 아니지만 케빈과 아버지를 잃은 건 우리에게 큰 피해를 주었어요. 사라와 저는 슬픔과 현실을 받아들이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잘 지내세요. 아들 넬 영 올림. 그러니까 주인공한테는 할머니죠. 그리고 주인공한테는 아버지. 아버지가 할머니한테 거의 이별 통보를 한 거예요. 같이 못 살겠다고. 그래서 할머니가 교회에서 살인을 저질렀나? 설마 할머니가 그렇게까지 하셨으려고? 아니면 사람을 시켰을 수도 있고. 두 번째 글. 지난주에 치명적인 사고가 발생해서 현재 조사 중이에요. 갓난아기 손자와 노부부가 타고 있다고 보고하더군요. 그들은 주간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는데 운전자가 통제력을 잃었습니다. 자동차가 도로에서 벗어나면서 나무에 충돌했습니다. 운전자였던 그는 퇴직한 프랭크 영은 갓난아기 손자인 케빈 영과 함께 사고로 사용, 사용되었다가 아니라 사고를 당하, 당하였다 뭐 이런 얘기 같아요. 그 차 사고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마가릿 영은 안정적인 상태가 되었다. 사람들 사이에서 음주운전이란 소문이 돌았지만 그 소문을 사실로 인정해줄 증거가 부족했다. 그리고 그 애들은 내 편지나 전화에 절대 답해주지 않았어요. 그 애들의 목소리라도 듣고 싶어서 저는 평생을 기다렸어요. 할머니의 손편지 같아요. 이거는 어, 이번 주말에 조용한 교회 지역에서 참혹한 범죄 현장이 발생했다. 알 수 없는 암살자가 끔찍하게 넬 영과 사라 영, 그러니까 주인공이 아버지와 어머니를 살해했다고 합니다. 넬 영과 사라 영은 둘 사이에 아이를 두고 떠나게 되었다. 당국은 증거를 찾을 수가 없었으며 각 희생자가 삼 번 이상, 그러니까 세 번 이상 칼에 찔렸다고 보고했다. 결과적으로 피해자의 얼굴이 상당히 훼손되었고 난도질되었다. 이 끔찍한 범죄는 현재 커뮤니티에 큰 충격을 주었다. 이게 지금까지 저희가 봤던 어, 그 쪽지들을 다 모아놨어요. 한, 한 곳에. 난 이루 말할 수 없는 걸 했어.
While sifting through some old box, you found an interesting set of documents revealed the truth about your past.
내가 그들을 죽였어. 그들을 모두를 죽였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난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어.
Your grandparents were involved in an accident that killed your grandfather and your infant brother.
미안하다. 헉, 할머니가 다 죽였나 보네 진짜.
It wasn't your grandmother's fault entirely, but your parents couldn't help but put the blame on her.
맞네요. 맞네 맞네.
With no family or friends left, living a hopeless and bleak existence, your grandmother decided to murder them.
맞죠? 맞죠? 할머니가 그들을 살아야기로 결심을 했대.
With your parents out of the way, she could raise you all by herself.
그래서 할머니가 주인공을 키운 거예요.
Her desire was selfish and evil.
That was all you needed. A way to justify her death, a way to break the burden of taking care of her.
음...
Do you remember what you did? I'll walk you through it once more, just in case you've forgotten.
내가 무엇을 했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게 해준대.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좀 예측을 했었잖아요. 할머니가, 근데 할머니가 설마 내가 부모님을 죽였을까까지는 차마 그렇게까지는 안 됐을 것 같았는데 그게 사실이었네. 그러면 할머니가 어, 지금 주인공이 부모님을 죽이셨고 주인공은 할머니 손에서 자라고 또 주인공이 할머니를 살해했어요. 그렇게 돌고 돌았네. 아주 난장판 집안이네요. 아주. 오, 뭐 빨간불? 어? 정육점이에요? 왜 불이 빨간색으로 바뀌었지? 같은 집인데? 칼을 찾아라. 새로운 라디오를 받아라. 휴대폰을 받아라. 침대에 칼을 둬라. 오래된 라디오를 교체하라. 문 밖에 있는 테이블에 휴대폰을 두어라. 그녀의 방에서 기다려라. 일단 뭐 아이템을 찾아야겠죠? 잠겼고. 여기는 제임스의 집인데? 헉! 어. 칼을 들어라. 핸드폰을 들어라. 하나밖에 안 되네. 어, 라디오 들어지고요. 핸드폰 들어지고. 쪽지가 또 있네. 어, 같은 얘기예요. 테이블이 어디 있을까? 일단 여기는 아닌가 봐. 문 밖에 테이블이. 오, 왜요, 왜요? 잠겼어? 일단 확실한 것부터 하나씩 합시다. 잠겼고. 오케이. 침대 밑에 칼 넣었죠? 그리고 라디오로 교체. 그리고 문 밖에 해, 테이블이라 그랬어. 테이블. 요 근처 여기? 그렇지, 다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뭐야?
I'm talking to you. Are you listening to me?
목소리 잘 들려요.
I know that I might seem suspicious, but for now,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믿으래.
Are you in pain?
통증을 느끼고 있나요? 아, 안 아파요 아직은.
Do you want that pain to go away? I can show you a way out, but you're going to have to do exactly what I say.
하지만 제가 말한 걸 그대로 따르셔야 한대.
Don't worry, very soon you won't feel any pain at all.
잠시 후면 모든 통증이 사라질 거래. 더는 고통스러워하지 않아도 된대.
You won't have to suffer any longer. The first thing I want you to do is to grab the knife on your bed.
가장 먼저 당신이 해야 하는 건 당신의 침대에서 칼을 쥐래.
You're doing a great job.
제 문을 좀 열어주셔야 칼을 쥐죠.
It's very sharp, so please be careful with it.
다음 단계에서 당신의 배에 칼을 대고 부드럽게 눌-, 아, 뭐야.
The next step is to gently press the knife against your stomach. You're doing a wonderful job.
아, 스스로 자결하란 소리잖아.
Now, press a little harder. Keep applying more pressure until the knife penetrates the Flesh of your stomach.
아,
You might feel quite a bit of pain, but that's going to be temporary.
이게 뭐 일시적이야, 씨. 하긴 죽으면 고통은 끝나겠지.
You're doing a great job. I want you to pull the knife out. Is there a warm, red fluid gushing out of your stomach? If so, then you applied enough pressure.
<laughs>
I know that this might be painful, but pretty soon it's going to be all over.
어...
I want you to repeat the process, except now go a little to the right of the original spot.
아, 그 과정을 반복하래. 칼을 계속 찌르라는 소리잖아. 와, 찔렸던 부위에 우측에 대고 하래.
Keep applying pressure until the knife penetrates the flesh.
살을 뚫을 때까지 압력을 가하래. 아, 이런 또라이를 봤나.
Now that you've done the process twice, for the third time, go to the left of the original spot.
배에 그러면 중앙, 우측, 좌측 세 군데를 찌르란 소리네.
Once again, keep applying pressure until the knife penetrates the flesh.
스스로. 이런 상또라이.
You're doing a great job. Now return to the original spot. I want you to jab the knife into the wound
나가야겠어요. 이상해.
This time, don't slowly apply pressure. I want you to press the knife into your stomach as hard as you can.
천천히 하지 말라고 또? 아, 방에 안에서 누가 하고 있네.
You're doing a wonderful job. Are you in pain?
예? 누가 하고 있어요.
Are you suffering? I know you are, but don't worry, it'll all go away soon. This is the last step. Are you ready?
목에 칼을 대래.
All you have to do is to repeat the process, except this time, press the knife against your neck.
핸드폰 사진에 할머니 그림.
Whenever you're ready, just swiftly thrust the knife into your neck. Then very soon, all the pain will go away.
아, 누가 따라 하죠. 막 스컹스컹 하고.
That's it. Let it all go. Pass on into the next world, wherever that might be. Goodbye. I can guarantee you will not be missed.
이래놓고 이제 사후세계로 보내나봐. 사람을. 맞네, 맞네, 맞네. 그런 타입이네. 이런 식으로 따라하세요 해놓고 사후세계로 보낸 거지. 지금 사후세계로 가는 중인 걸 거야 아마. 거의 지금 생가사를 왔다 갔다 하고 있, 있는 그런 상황.
James, you murdered her. You knew about her delusions. She always talked about the man in the radio, so you decided to become that character.
제임스가 할머니를 죽였대요.
You replaced the old radio and then played an audio file telling her to stab herself repeatedly with a knife.
아, 할머니를 스스로 죽이라고 만들었구나. 제임스가.
You knew she was delusional and had episodes of schizophrenia.
자기는 손 안 대고.
She followed your instructions and eventually bled to death due to her self-inflicted injuries.
Since all the evidence pointed to a suicide, you weren't charged with anything.
음, 자살이기 때문에 제임스는 무죄가 된 거죠.
You finally got what you wanted. You were finally free. You might be wondering how exactly you ended up dead. Well, for the first few months, you lived your life carefree.
그, 그러고 나서 이제 제임스는 편하게 살았었대, 몇 달간은.
You actually enjoyed life to some extent, not being tied down by an ill relative. But eventually, that all came crashing down.
근데 결국에는 무너졌대요.
It started off with brief, horrific, gruesome nightmares. Visions of her stabbing herself endlessly, blood gushing out of her wounds, flooding your mind with blood-red guilt.
음, 할머니가 계속 나타난 거구나. 죄책감에 의해서.
Slowly, these nightmares leaked into your daily life. You'd see her out of the corner of your eye, whether you were driving, walking down the street, or at work.
쉬는 때도 없이 이 할머니가 보였던 거예요. 이 무서운 할머니가.
Even though you killed her, she never really left. She lived in your mind and haunted you every day until you eventually couldn't fall asleep. Every time you closed your eyes, even for the briefest of moments, she'd manifest in your subconscious.
잠재의식 속에 남았어.
Eventually you went to the hospital and you were prescribed sleep medicine, but that only suppressed the issue. Slowly your body adjusted to the medicine and you needed to increase the dose for the medicine to be effective.
수면제를 너무 과다 복용해서 죽었나 보다, 주인공은.
This process kept repeating until you were taking multiple times the recommended amount.
그렇죠? 과잉 복용했다고 하네요.
You were addicted, until one night you overdosed on sleep medication. Right now, in this moment, your physical body is currently in a hospital bed, hovering between the thin line of life and death.
아, 아직 죽진 않았어요, 주인공이.
You're still probably wondering why you're here in God's basement. I'll finally tell you who I am and what this place really is. God's basement is a realm for those who have committed great sin but are still redeemable.
큰 죄를 저질렀지만 구제받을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한 곳이래.
The individuals that arrive in God's basement relive their own versions of hell, allowing them to reflect on their life and watch their slow descent into evil.
신의 지하실이요?
Their resentment, hate, bitterness, and jealousy accumulate until those emotions manifest themselves through atrocious acts, yours being murder. You were backed into a corner, watching your life slowly pass you by. All those opportunities you sacrificed. All that potential wasted. You became bitter and resentful. Many could sympathize with you. Many might have even done the same. You were hopeless, and it felt like you were inside a living hell. I am called the Operator. I am an entity that manifests in God's basement. I manifest myself in different ways depending on the person.
My job is to guide the person inside God's basement and allow them to relive their life from a different perspective. In your case, I manifested with many characteristics resembling the man in the radio. Hopefully this explanation cleared everything up. You're still probably wondering what happens now that you have all your memories. I mentioned earlier that God's basement are for those who are still redeemable. Even though you committed an atrocious sin, you were trapped in a hopeless existence. Also, the person you killed wasn't really your grandmother. She was a shell of her former self. Your grandmother died long ago. Part of you wanted to see her suffering cease. Your crime was both cruel and merciful at the same time. You are going to get a second chance at life. Pretty soon you're going to wake up in a hospital bed out of your drug-induced coma.
음, 한 번 더 기회를 주겠대. 혼수 상태에서 이제 일어날 수 있겠대.
Learn to live with what you did. The feelings of guilt, paranoia, and pain will never completely go away.
죄를 지긴 했지만 너무 심한 죄는 아니다 이거죠. 피해 망상을 가지고 살으래.
James, make the most out of life and be grateful for this second chance.
두 번째 기회를 얻은 걸 감사히 여겨라.
One last thing. Good luck.
독특하다. <laughs> 이거 영화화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게임보다. 소재가 독특하네요 정말. 그래도 할머니가 싫지만 스스로 죽이진 않아서 그나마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할머니는 자신의 그 부모님을 죽였잖아요, 직접적으로. 그래서 한 번 더 기회를 얻은 것 같아요. 병원에서 눈을 떴는데 화이트하네? 온 세상이 하얗네? God's Basement. 흰색의 깔끔 고딕체 예쁘다. 한글로 나오네요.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엔딩인가봐요. 뭔가 굉장히 심도 있고 뭔가 많은 걸 생각하게 해주는 공포게임이었어요. 뭔가 좀 찝찝할 수도 있고 소재가 좀 난해할 수도 있고 퍼즐도 좀 어렵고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작품성이 좀 뛰어났던 게임 같아요.
안녕하세요. 신의 지하실 개발자입니다. 엔딩까지 도달하셨습니다. 전체 게임을 플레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디오 게임을 만드는 건 처음입니다. 어우, 처음이래요. 괜찮은 경험이 되셨길 바랍니다. 즐거운 경험이 되셨길 바랍니다. 언젠가 제가 다른 게임을 발매할 때도 플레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에레버스. 좋은 게임, 또 높, 깊은 소재에 또 깊은 생각을 하게, 하게 해보는 에, 게임 잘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thank you for making game, Edibles. <laughs> 저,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바이바이.